오늘 보고드릴 이슈는 어린이날입니다. 황금 같은 이날에 돌풍과 장대비가 온다는 소식에 부모님들의 반응이 다양했는데요. 궂은 날씨에도 아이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려는 부모들의 애환이 돋보이네요. 어린이날 부모들의 다양한 계획과 대한민국에서 현재 어린이들과 관련된 산업 트렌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바로 보실까요? 먼저 어린이날 많은 비가 온다는 소식에 엄빠들의 생생한 반응들입니다. 지친 가장으로 진심 감사하다. 아빠 엄마를 위해 하늘이 내린 선물이다. 이 뉴스를 아빠들이 좋아합니다. 엄마들도 좋아해요. 엄빠들의 반응은 좋다는 의견이 대부분인데요. 집콕이 더 힘들다고 호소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날 비가 오면 어떻게 대처할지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눈치 싸움 시작이네. 롯데월드 가야 하나. 실내 놀이장 같은 거 요즘 엄청 많다. 어차피 5일에 비와도 6일이랑 7일이랑 주말이니 방심하면 안 될 듯. 먹고 살기 바쁜 일상 속에 아이들과 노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 않은 것처럼 보이네요. 2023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현재 대한민국 14세 이하 유소년 인구는 11%로 가장 낮은 수치를 경신했습니다. 지방에서는 초등학교 통폐합이 속속 진행된다고 합니다. 어린이가 줄어드는 어린이날을 맞고 있는 현실 속에서 관련 산업도 위축될 수밖에 없죠. 부모님들은 연휴의 비용 부담을 생각하며 근심하고 자영업자분들은 매출 감소를 생각하며 한숨 짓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른들에게는 마냥 즐겁지만은 않은 어린이날의 고충, 그 생생한 목소리를 들어보실까요? 생일, 어린이날, 크리스마스 이 세 개는 꼭 챙겨줘야 하는데 어릴 땐 아무거나 사줘도 좋아하다가 유치원 초등학교 들어가니 원하는 게 있는 게 가보면 가격에 깜짝 놀라곤 했다. 웃긴 건 큰맘 먹고 사줘도 며칠 갖고 놀다간 끝. 정말 돈 아깝다. 우리 애들은 장난감 관심도 없는데 컴이나 사양 늘려달라고. 무슨 뷔페가 1인당 20만 원일까요? 서민이라 몹시 궁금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어린이날도 몇 가지 특징들이 보이는데요. 고물가사회인데다 어린이들이 원하는 선물의 트렌드 변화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저출산 추세가 계속되면 어린이날인데도 어린이를 찾아보기 힘든 사회가 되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이슈TV는 여러분의 참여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